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 괜히 또 전화 걸어봐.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봐.
나 지금 센치해. 천장만 바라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 나 조금 센치해. 좁은 내 방 한 칸 오늘따라 너무 넓어 혼자 누워있게.
Bedtime story 불러줘 자장가. 잠들고 싶어도 양들이 멀리 도망가. 창문 부딪히는 소리가 천둥인 듯이 무서워. 오늘 밤 종이 울려 밤 12시. 다른 내게 인사해도 오늘은 별로 반갑지.
학교 이런 거 판별은 그냥 자유학기제 때 생활을 하면서 나온 생기부 이런 걸로 판단해가지고 대학교 이런 걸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 반박하면 안 되겠네요.
일단
두 개만 더 받아.
네, 이걸로 해라.
그리고 권윤 토론자께서 주장하신 그 대회나 시험 같은 거의 문제는 유전자 조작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약간 벗어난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시험 이거는 단순한 사람들의 겨루기 또는 경쟁의 구도일 뿐이지 저희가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하려는 것은 건강하고 좀 더 좋은 사람을 만든다는 것인데 그런 정형화된 시험이나 대회 같은 것 때문에 이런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사람이 건강해지는 것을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권윤 토론자님이 말씀하신 시험 대회 등에 연다고 했을 때 생각 차이도 있을 수 있고 머리가 좋아도 아예 못 쓰고 안 쓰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시험은 공부를 더 많이 하고 노력에 따라서
머리를 흔들면 어지러워. 내 곁엔 아무도 없잖아. 감정은 low한데 난 우주까지 가고파. 이 맘 누가 알아줄까. 죽고 싶어 말로만.
밤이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 느낌이 왠지 원망스러워.
공부 쪽에 관심이 있고 또 공부가 더 하고 싶은데 운동을 또 잘하니까 그것이 혼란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손예진, 아니 손예다? 어제는 저쪽 한 명이 근데 둘 중 한 명이 그 뭐냐 그 우리가 더 성형수술을 하면 하는 걸 왜 못하게 하냐고 했는데, 우리가 그 맨 처음 태어날 때부터 잘생기게 하고 더 똑똑하게 하려면 유전자 조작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아직 그 기술로는 그 완벽하게 할 수도 없고 그 실험하는 도중에 부작용이 생겨서 오히려 더 희귀병이나 그렇게 생기게 되면 그게 점점 더 불어나가지고 모두에게 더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완벽한 기술이 아니어서 이걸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처진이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주고받고.
몇 초 뺏어 다시 한번 찬성?
아, 내 질문.
일단 아.
저기 송예담 저 누구지 오른쪽에 아닌데?
아니, 제, 저분.
송예담 토로자님께서 이 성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셨는데 솔직히 저희 부모님들 중에서 애가 못생겼다고 이렇게 원망하시는 사람은 그렇게 극히 큰 숫자도 아니고 이렇게
아니, 자식이 부모를 원망한다고요?
아, 괜찮아, 상관없어.
아, 그럼 제가 좀 시간 좀 주십시오. <laughs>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 듀오의 저의 반박, 저의, 아니, 얘에 대한 반박을 다시 또 반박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위험한 뭐 GMO가 막 괴물을 만들고 막 사람 막 병신을 만들다고 합니다.
아, 비속어는 사용하지 말아주시고요.
그렇게 위험한 기술이라면 실험을 많이 해보겠죠. 그리고 완벽한 기술? 완벽한 기술이란 없습니다. 모든 기술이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 장점이 단점에 비해서 너무 많다면 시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저 뒤에 프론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혼란이 온다면 내 뇌는 내가 쓴 대로 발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나중에 가서 이게 좋다 하면 그 방향으로 노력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최소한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많은 실험을 한다고 하셨는데 그 동물 실험을 할 경우에도 동물학대나 그런 논란이 있을 거고, 그리고 동물 실험을 한다고 해도 그 동물 실험으로 난 결과가 인간한테 무조건 똑같이 영향을 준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인간한테 실험을 한다면은 그거는 뭐 인권을 침해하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위험한 문제라면 실험을 많이 하고 기술 연구도 많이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간이 원하는 것은 진화입니다.
어떻게 잘 들어주세요.
괜찮아.
네, 지금까지 토론자분들의 의견 잘 들어보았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그 GMO를 이용하여 아이를 만들면 이 아이의 의견도 없이 야, 넌 잘생겼다, 너는 뭐 똑똑하다 이러는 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애들이 다 똑같은데 이 잘생겼다라는 그 아이의 기준이 그러니까 엄마는 잘생기게 만들고 싶었는데 그 아이는 난 잘생기지 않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그 GMO를 이용한 인간을 만든다는 것이 약간의 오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그 GMO를 사람에 적용시킨다는 것이 좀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사회가 돌아가는데 좀 돌아가는데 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저희가 사는 사회는 좀 잘난 사람, 뭐 못난 사람도 있는데 이 모두가 똑같고 잘났고 이렇게 뭐지 잘났고 공부 잘하고 그런 애들이 있으면은 사회가 돌아가는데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이게 과연 그렇게 윤리적인 문제가 과연 그 성공하는데 이 GMO를 성공하는데 큰 비율이 그렇게 큰지는 좀 의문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또 전화 걸어봐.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봐. 나 지금
천장만 바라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
나 지금 좁은 내 방 한 칸 오늘따라 너무 넓어 혼자 누워있게.
그냥 하늘에 떠있는 별이 되고파 아무것도 안 해도 스스로 빛을 내잖아.